자, 미생물 이천이십삼 년 칠월 육일이죠. 오늘 제가 미생물 테스트를 지금 이 주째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가 죽어가는 것들을 살릴 수 있을까 해서 미생물을 관주해주고 시비도 해줬고요. 또 이제 사과밭에 이제 응애를 잡을 수 있는지 그것도 테스트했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 체리 나무들이 얼마나 뭐 폭풍, 뭐 농약을 치지 않고 폭풍 성장하는 것, 지금 장마 기간인데도 이렇게 순집게 해놨던데 보면 폭풍 성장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새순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죠. 요게 원래 접목한 체리 대목이고요. 이것도 원래 접목한 체리 대목입니다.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체리 대목들이 순집기 했는데서도 벌써 아마 이렇게 많이 뭐 보면 제가 원래 또 지금 순집기 하지 않아도 이렇게 보시면 순나방들이 이렇게 다 순집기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원래부터는 이제 전정 자체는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다 키우는 거라서 한순간에 그냥 다 키우는 거로 전체적으로 마무리 할 거고요. 원래 가을까지는 더 이상 오 번에 끝났기 때문에 두 번 다시 그 순집기 하지는 않을 거고요. 여기도 보시면 저번에 우리 일 년차짜리를 커팅 해놨다고 그랬죠. 여기 보면 전체적으로 새순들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나왔죠? 새순들이. 이렇게 하면 올연도 수형이 다 완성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제가 응애 테스트도 했는데요. 미생물 가지고 보면 응애도 전체적으로 다 죽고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농약을, 일반 농약을 치지 않고 전체적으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보면 응애나 이런 것들이 하나도 안 보이죠.
여기 보면 다 응애도 다 죽었습니다. 이번에 그 미생물 자체를 이렇게 테스트하는 것도 농약을 지금 여기 단 한 번도 치지 않았는 사과나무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응애가 끼지 않는 것들 확인했습니다. 그 미생물은 두 번 정도 쳐줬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응애가 없습니다. 다 죽었습니다. 이쪽도 다른 나무도 마찬가지지만 사과밭에서 제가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도 응애가 다 죽었죠. 여러분들도 한번 미생물로 응애를 없애는 방법, 꼭 농약을 치지 않아도 미생물로도 이렇게 가능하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감사합니다.